반갑습니다. 1억 사재기 완판녀 연정민입니다. 저는 지금 슬럼프를 겪고 있다. 어떻게 극복해야 하지? 극복이 어려우신 분들이 계시면은 이 영상을 보시고 방법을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빨리 업무 복귀를 하려고, 빨리 돈을 벌고 싶어서, 지루한 삶을 빨리 벗어나고 싶어서, 이런 생각들이 슬럼프를 겪게 할 수 있습니다. 생각을 전환하려는 것이 필요합니다. 슬럼프가 왔을 때 어떻게 극복하지? 저도 결과를 내기까지 꼭 좋기만 했던 건 아닙니다. 하지만 슬럼프를 겪을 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내가 원하는 삶이 어떤 건지, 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지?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건가요? 아마도 슬럼프를 겪고 있는 분들은 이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슬럼프를 겪고 있다면 일의 효율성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결을 하셔야 합니다. 구체적인 해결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이 모두 맞는 건 아닙니다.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 클 뿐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째, 아무것도 하지 말고 자신을 되돌아보세요. 일로 인해서 슬럼프가 생기면은 휴식기를 갖고 잠깐 생각하는 시간을 갖는 게 좋습니다. 이럴 때는 멈추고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를 돌아본다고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지 말고, 왜 내가 이 일을 시작했지? 그때 기분이 어땠지? 왜 이런 기분이 드는 거지? 왜 내가 지쳐있지? 처음부터 일을 시작하면서 현재까지 나를 되돌아보세요. 그리고 초심을 되찾으세요. 처음에는 일을 시작할 때 설레고 떨리는 마음으로 시작합니다. 열심히 하겠다는 다짐을 하면서 이런 생각을 떠올리면 힘을 낼 수 있는 에너지가 생깁니다. 둘째, 남과 비교하는 습관을 버리세요. 보통 경쟁을 할 때 남과 비교를 많이 하는데 인셀덤은 경쟁이 치열한 사업입니다. 제 팀 내에 있는 팀원들은 경쟁으로 인해서 슬럼프에 빠진 사람이 있었어요. 너무 경쟁심을 갖지 말고 자신의 일에 집중하라고 저는 얘기합니다. 오히려 지나친 경쟁은 독이 됩니다. 셋째, 멘토를 통해서 자신감을 찾으세요. 제가 함께하고 있는 멘토와 대화를 통해 자신감을 회복하셔야 합니다. 슬럼프가 오래 가게 되면은 당연한 것들을 생각을 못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상황이 나아지지도 않고 막막하거든요. 이런 얘기가 뻔한 소리 같지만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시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번 해결해 보신다면 지금 겪고 있는 슬럼프가 잘 해결되리라 생각합니다. 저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연락주세요. 이상입니다.